안녕하세요, 데이비입니다. 어, 지금 이 시간에는 어, 유튜브 구독자이신 프롬님께서 요청해주신 사항인데 제가 좀 많이 늦었죠. 혈기 죽음의 기사에 관한 어, 내용도 궁금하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오늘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스킬은 물론이고 특성이랑 유물무기도 함께 살펴보면서 주요 변경점이라든지 특, 어, 특징들을 살펴보면서 군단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어, 참고를 해주실 건 영상 중간에 노이즈가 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laughs> 그 부분은 어, 길지가 않긴 하지만 어찌됐든 노이즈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마이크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제가 빠른 시일 내에 구입하고 수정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부분 감안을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좋은 영상 보내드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즐겁게, 즐겁게 <laughs> 보시고요. 어, 일단 죽음의 기사의 메커니즘이 좀 바뀌었습니다. 뭐 흡수를 하는, 그 피를 채우는, 죽음의 일격으로 피를 채우는 건 언제나 똑같습니다. 군단에서도 그대로 유지가 돼요. 근데 한 가지가 일단 바뀌었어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뼈의 보호막이 변경이 됐습니다. 기존에는 쿨타임 기술로 이제 지속적으로 사용을 해줘야 되는 스킬이죠. 근데 자, 이렇게 바뀌었어요. 골수분쇄라는 스킬을 사용을 해야 돼요. 골수분쇄는 데미지를 주고 뼈의 보호막 삼중척을 쌓습니다. 이 뼈의 보호막도 변화를 했는데 기존의 모든 피해를 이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효과 이외에 삼십 초간 어, 중첩 소모하는 거 플러스 가속까지 증가를 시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혈기 죽음의 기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우리가 드군까지의 죽음의 기사는 룬을 회복할 수 있는 스킬이 있었어요. 뭐 혈기 전환이라든지 룬 부패, 뭐 룬 전환이라든, 아, 룬 변환이라든지 뭐 그렇게 있었는데 그게 혈기 죽음의 기사는 다 사라졌습니다. 결론은 룬을 회복할 수 있는 스킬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가속이 중요해졌죠. 가속을 통해서 룬 가속을, 룬 회복 속도를 높여야지만 안정적으로 탱킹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골수 분쇄를 지속적으로 사용을 해서 뼈의 보호막을 꾸준히 유지해주는 게 핵심입니다. 어, 쿨기가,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쿨기가 좀 줄지 않았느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어, 드군에서의 죽기는 죽음의 일격으로 꾸준하게 피를 회복해준 게 동시에 중요 데미지나 조금 세게 들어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쿨이 짧은 생존기를 통해서 그거를 계속 넘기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죠. 그 메커니즘이 상당히 좋았어요. 일단은 데미지에 비례해서 피도 회복을 해주고, 음, 생각보다 그 주격을 침으로써 거기에 회복되는 양 플러스 물리 데미지를 흡수하는 보호막 and 쿨이 짧은 생존기들이 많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댐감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자힐도 되고 댐감도 되는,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두 군에서는 환영받는 탱커 중에 하나죠. 거기다 뭐 고어핀드, 고피는 뭐 보너스고요. 그래서 딜죽도 물론 이제 부죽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신화 고어핀드에서. 근데 제가 볼 때는 음, 죽기에 가장 메인이 됐던 특성은 두 군에서 레이드 피브이이에서는 혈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가지 상황에 의해서 뭐 util도 그렇고 안정감도 그렇고요. 제가 해봐도 좀 많이 좋았어요. 다른 탱커를 좀 다뤄봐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변수면에서는 굉장히 혈죽이 좋았는데, 뭐 이 부분에 관해서는 뭐 잘 아시기 때문에 말씀을 좀 덜 드리고요. 어, 그 외에는 뭐 스킬이 뭐 크게 변하진 않았습니다. 뭐 어둠의 지식은 뭐 몇몇 직업은 특성인데 혈죽은 그대로 갖고 있고요. 고어핀드의 소나기, 이게 좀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특성을 찍으면 삼 특 모두 사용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혈죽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혈죽의 중요성이 좀 더 강조가 되겠죠. 어, 전체 util이 많이 사라졌잖아요. 아시다시피 힐러 이외에는 전체 util이 좀 많이 사라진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뭐 쇄도의 포효, 드루이드의 쇄도의 포효 이외에 실질적인 util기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몇 개 안 남은 것 중에 하나. 그리고 고어핀드의 소나기의 뭐 위력은 뭐 레이드를 해보신 분은 충분히 많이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심장강타가 돌아왔죠. 음, 기존에는 피소, 피소를 얼마나 치느냐, 피소 충분히 올려주고 그걸로 해서 죽음의 고리 쏴주고 그 다음에 주격 치고 그거를 중룬으로 바꿔서 주격을 치고 뭐 이 메커니즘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심장강타가 주 딜이라고 보시면 돼요. 골수 분쇄를 사용하고 중첩이 안정적으로 사용이 됐다면 심장강타를 통해서 룬마력을 쌓아줘야 됩니다. 뭐 데미지도 데미지고요. 어, 조금 이따 보여드릴 죽음의 부패와의 시너지도 좋고 무엇보다 추가 룬마력이 생성이 됩니다. 룬 한 개당 회복되는 양에 플러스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심장 강타도 꾸준하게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음, 뭐 그 이외에는 특별한 건 없는데, 이게 이제 죽음의 마수. 각 특성마다 질병이 달라졌어요. 그 중에 하나가 요 피해 역병.
인데, 음, 요거를 걸 수 있는, 이 피해 역병을 걸 수 있는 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 죽음의 마수. 이거는 원타겟한테만 걸 수 있는 디버프예요. 그리고 피해 소용돌이. 피소가 좀 바뀌었죠. 전에는 룬을 소모를 했는데 지금은 룬을 소모를 안 해요. 그냥 중첩만 있습니다. <laughs> 이중첩이고요. 기본적으로 이충전 되는 스킬이에요. 그리고 가속의 영향을 받아서 가속이 높으면 높을수록 쿨이 줄어요. 딜도 썩 괜찮은 편입니다. 광딜에서. 어, 던전을 돌아보면 꽤나 높은 비율로 데미지를 차지하는 게 이 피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룬도 들지를 않고 이충전이다 보니까 어, 이따가 보여드릴 특성 이외에는 이 피소로 대부분 질병을 건다고 보시면 돼요. 룬 하나가 사실 좀 많이 아깝죠. 골수 분쇄를 치거나 심장 강타를 쳐서 아니면 죽음의 부패를 써서 룬 마력을 올리는 게 좀 더 안정적이니까요. 그런 면에서는 이 피소를 좀 적극적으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 피해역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설명 보셔서 아시겠지만 생명력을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군단에서는 죽기는 그야말로 회복을 하는 탱커의 메커니즘이 더 확실해졌다고 보시면 돼요. 댐감기도 물론 존재를 하지만 내가 데미지를 받는 건 많이 받는데 그만큼 내가 힐을 채우고 받는 치유량도 늘리겠다 라는 메커니즘도 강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스킬들을 이따 더 보여드리겠지만 거의 다 회복 위주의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부 다 피통을 춤, 피통이 춤추는 게 약간 늘었다는 느낌은 있어요. 개인적으로 돌려봤을 때는. 그래도 성능 자체는 꽤나 괜찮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그 외에 뭐 흡혈은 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쿨이 좀 늘었죠. 그리고 춤추는 룬무기도 뭐 그대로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주격. 음, 주격 메커니즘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죽음의 기사를 다른 뭐 인벤이나 커뮤니티라든지 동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커니즘이 바뀌었죠. 순수 데미지로 들어가서 채워주는 능력 대신 이제 최소 치유량을 갖게 되고 데미지 비례해서 생명력을 치유하는 걸로 바뀌었죠. 최소 치유량은 최대 생명력의 십 퍼센트, 그리고 최대는 오 초간 받은 모든 피해의 이십 퍼센트. 음, 이게 이제 조금 애매해진 게 던전이나 레이드에선 괜찮아요. 근데 사실 혈죽이 장점이었던 게, 어, 남들보다 좋은 soloing 능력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그게 느낌상으로는 아주 쥐털만 하지만 감소를 하긴 했어요. 왜냐면 제한이 붙었기 때문에 피를 채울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있는 거죠. 요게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뭐 특화는 뭐 특별하게 변화한 건 없습니다. 뭐 주격 치면 피해 보호막 씌워서 물리피해 흡수, 뭐 이거는 특별하게 바뀐 게 없고요. 음, 자, 그 다음에 특성을 한번 살펴볼까요?